안녕하세요. 진해구 석동 푸르지오 입구에 위치한 대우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집 살 때 꼭 기억해야 할 3가지 진해 지역 기준으로 쉽게 설명드릴게요. 집을 선택할 때 가장 먼저 보셔야 할 건 입지입니다. 교통, 상권, 공원, 병원. 생활을 편하게 해주는 요소들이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가 정말 중요하죠. 특히 저희가 있는 석동 푸르지오 아파트 일대는 차량 이동 편리한 도로 접근성, 롯데마트, 하나로마트, 시네마, 헬스장 등 밀집, 대중교통 접근성 양호. 이렇게 살기 좋고 가치도 꾸준한 지역으로 평가됩니다. 두 번째는 시세 파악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주변 단지와 비교, 앞으로의 공급 계획 등을 함께 보셔야 지금이 적정 가격인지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진해는 최근 몇 년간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가격 흐름을 보이고 있고 석동, 자은동, 풍호동은 수요가 꾸준한 지역이라 실수요자분들에게도 인기가 높습니다. 세 번째는 학군입니다. 아이를 키우시는 가정이라면 학교까지의 거리, 통학 환경, 학원가 위치 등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진해구의 경우 석동 자은동 라인은 학군 만족도가 꾸준히 높은 편이며 특히 초중학교 접근성이 좋아 문의가 정말 많습니다. 집은 한번 결정하면 오래 사는 공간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입지 시세 학군 체크리스트는 꼭 기억해 주세요. 더 자세한 상담이나 매물 안내 원하시면 석동 푸르지오 입구에 있는 대우부동산으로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고 정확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